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4 GM 네로입니다. 오늘 하프타임에서는 4월 1일 목요일 업데이트 소식을 안내해드릴 예정이에요. 제일 먼저 선수들의 소속팀이 최신화되는 2021 상반기 로스터 업데이트와 선수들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훈련 코치 2차 업데이트, 더 편리하게 소통할 수 있는 채팅 시스템 업데이트, 그리고 간담회에서 많은 분들이 의견 주셨던 팀컬러 업데이트와 심판 유니폼, 공 색상 구분 기능 추가 등 많은 소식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2021 상반기 로스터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로스터 업데이트는 매년 2회씩 라이브 클래스 선수들의 능력치와 소속팀을 최신화해주는 업데이트죠. 이미 많은 구단주님들이 로스터 업데이트를 잘 알고 계시니 핵심 내용들만 간략하게 안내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대한민국의 주장 손흥민 선수는 오버롤 1 상향, 급여 변동은 없고요. 가장 사랑받는 풀백 테오 에르난데스 선수는 오버롤 1 상향, 급여 1 하향으로 변경되네요. 라이브 클래스 대표 골키퍼 노이어 선수와 돈나룸마 선수 모두 오버롤 1 상향, 급여 변동은 없습니다. 이외 주요 라이브 클래스 선수들의 능력치와 급여 변동 사항은 홈페이지 로스터 업데이트 주요 상향 선수 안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최근 임대 선수로 아스널에 합류한 외데고르 선수의 소속팀이 레알 마드리드에서 아스널로 변경되고 AC 밀란으로 복귀한 마리오 만추키치 선수, 올랜드시티로 복귀한 알레산드리 파투 선수가 생성 제한 해제되며 은퇴 후 더비 카운티 FC 감독을 맡고 있는 웨인 루니 선수가 생성 제한되고 라이선스 만료에 따라 노르웨이 리그가 삭제됩니다. 또 한 가지 엄청 중요한 소식이 있네요. 이번 로스터 업데이트를 통해 대표팀 최대 급여가 190에서 200으로 상향되어 더 강력한 선수들을 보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급여가 부족해서 영입할 수 없었던 선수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상반기, 하반기 연 2회 출시되었던 프리미엄 라이브 클래스는 촉박한 생성 제한 주기를 개선하기 위해 앞으로 연 1회 출시로 변경된다고 하네요. 이에 따라 다음 프리미엄 라이브 클래스 출시 전까지 계속해서 라이브 퍼포먼스가 적용된다고 하니 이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K리그 소속 라이브 클래스 선수들의 능력치가 플러스 16 상향된 버전인 21KL 클래스가 출시됩니다. 매주 라이브 퍼포먼스도 적용받는다고 하니 더욱 강력해진 K리그 선수들을 만나보세요. 마지막으로 알레한드로 고메스, 무사 뎀벨레, 콘도그비아 등 20UCL 출시 시점에 소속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 출시하지 못했던 17명의 20UCL 선수도 추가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조금 간략하게 로스터 업데이트를 소개해보았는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 로스터 업데이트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다음 소식은 작년 겨울 업데이트 이후 많은 분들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훈련 코치 시스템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제일 먼저 많은 분들께서 훈련 코치를 좋게 평가해 주시고 정말 많이 이용해 주셔서 피파 온라인 4M에서도 훈련 코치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됩니다. 이제 모바일에서도 훈련 코치 리스트를 확인하고 영입할 수 있으니 더욱 많은 이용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업데이트 이후 채용팀을 통해 최대 5등급 훈련 코치를 획득할 수 있게 되며 5등급 훈련 코치는 총 3개의 훈련 특성을 5레벨까지 성장시킬 수 있다고 하니 보다 유능한 헤드헌터가 필요해질 것 같아요. 또한 훈련 코치의 특성이 1대1 특성과 나머지 일반 특성으로 구분되는데요. 1대1 특성이란 근거리 슛 향상 대 근거리 슛 방어, 스탠딩 태클 향상 대 스탠딩 태클 회피, 능숙한 몸싸움 대 능숙한 몸싸움과 같이 내 선수의 특성과 상대 선수의 특성 레벨 차이에 따라 더 큰 유리함을 가질 수 있는 15개의 특성을 뜻합니다. 일반 특성의 최대 레벨이 5로 제한되어 있는 반면에 1대1 특성은 새롭게 추가되는 스페셜 코치의 등급만큼 레벨을 성장시킬 수 있는데요. 스페셜 코치는 4등급 헤드헌터를 투입하는 에이전트 의뢰를 통해 획득할 수 있으며 일반 훈련 코치와 다르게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상단에 위치합니다. 또한 5레벨 이상의 1대1 특성을 성장하기 위해서는 주간 미션, 에이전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 훈련 교재가 필요하며 6레벨 이상 특성 레벨업은 실패할 가능성도 있다고 하니 유의해주세요. 여기까지 훈련 코치 업데이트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설명해 드렸고요. 1대1 특성 리스트, 스페셜 코치와 훈련 교재 획득 방법 등 더 자세한 내용은 GM 거너스님의 훈련 코치 탐방기를 통해 더욱 상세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꼭 확인해주세요. 이어서 더욱더 편리해진 채팅 시스템을 안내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우측 하단에 숨겨져 있던 채팅창을 게임 내 모든 화면에서 볼 수 있게 되며 채팅창의 사이즈와 위치, 투명도까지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게 되고요. 매크로 기능을 사용해서 자주 사용하는 메시지를 저장할 수도 있고 채팅창에서 선수명, 구단주명을 태그해서 원하는 정보를 쉽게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클럽 채팅과 1대1 채팅에 한하여 30일 동안 부재중 메시지가 보관되니 미접속 상태에서 받은 메시지도 꼼꼼하게 확인해보세요. 채팅창 내 물음표 버튼을 통해 보다 상세한 기능과 단축키를 확인할 수 있으니 정기점검 이후 게임에 접속하셔서 개선된 채팅 기능을 유용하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개편된 채팅 시스템을 통해 보다 편리하게 소통하시기를 바랄게요. 아참! 언제나 상대방을 존중하는 매너 채팅 기억해 주실 거죠?
다음 소식은 지난 간담회를 통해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팀 컬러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각 팀 컬러 단계별로 필요 인원과 추가 능력치가 변경되었는데요. 인기 클럽, 국가들로 구성되어 있는 소속 팀 컬러와 그 외 단일 팀 컬러의 경우 도전 과제를 모두 완료한 상태에서 팀 컬러 4단계 필요 인원이 8명에서 11명으로 변경되면서 오버롤은 플러스 4, 세부 능력치는 플러스 3까지 적용되도록 상향되었고요. 팀 컬러 3단계의 필요 인원은 6명에서 8명으로 변경되면서 기존 팀 컬러 4단계와 동일하거나 세부 능력치가 추가된 효과가 적용됩니다. 정리하면 기존에 사용하던 팀 컬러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11명 팀 컬러를 사용할 경우는 더 높은 능력치가 추가되는 방향으로 상향되었어요. 그리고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레드불 짤츠부르크, 피오렌티나, FC 포르투 등을 포함한 93개 클럽 팀 컬러와 OTW, VTR, GR 클래스를 포함한 22개 클래스가 소속 팀 컬러로 새롭게 추가되고요. 오렌지 삼총사, 바이언의 양날개, 거너스 영혼의 콤비 등 좋은 호흡을 보여준 콤비 조합과 19, 20 시즌 4대 리그 4위 팀과 19, 20 시즌 5대 리그 우승팀들의 11명 특성 팀 컬러까지 총 53개의 특성 팀 컬러가 추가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구단주님들께 더 많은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4월 한 달 동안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아주 특별한 특성 팀 컬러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이용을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하프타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마칠 시간이 되어 마지막 한 가지 소식만 더 전하고 마무리할게요. 4월 1일 업데이트를 통해 더 이상 선수들과 심판의 옷 색상이 겹치거나 축구공 색이 경기장과 겹치는 일이 없도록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조금 시간이 더디더라도 간담회에서 보내주신 여러 의견들을 꾸준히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하프타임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우리 또 만나요. 네로!